안녕하세요 여러분, 목동안치과의 안상호 원장입니다. 반가워요. 오늘도 유용한 치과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보철 치료를 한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치과에서 대표적인 보철 치료로는 크라운 치료를 들 수가 있는데, 크라운 치료란 충치 등으로 인해서 치아의 많은 부분이 손실되었을 때 치아를 씌우는 치료를 의미합니다. 크라운은 세라믹이나 금속 또는 지르코니아라는 재료로 만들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물질들은 쉽게 부식이 되거나 충치가 생기지가 않아요. 그냥 금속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치아를 씌우고 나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도 치아가 망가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크라운 치료를 아무리 잘해도 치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오늘은 보철 치료인 크라운 치료를 한 치아에 문제점이 발생하는 세 가지 원인을 한번 알아보고 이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치아를 크라운으로 한 다음에 생기는 불편감의 첫 번째는 바로 교합 간섭이에요. 우리가 크라운을 제작해서 치아에 부착시키는 경우에는 정상적인 교합이 되도록 조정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런데 치아는 우리 구강 내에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진 않지만 매우 조금씩 이동을 합니다. 잇몸이 안 좋거나 특정 구강 습관에 의해서 치아가 밀리게 되는 경우 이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 우리의 교합도 조금씩 변화가 되는데, 이런 과정에서 보철물에 교합 간섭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유가 없이 씌운 치아가 불편하고 원인이 만약 교합 간섭 때문이라면 교합이 간섭되는 부분만 살짝 다듬어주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자, 두 번째 원인으로는 바로 충치입니다. 크라운 재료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충치가 생기지 않아요. 하지만 크라운과 치아 사이에 경계 부위가 있어요. 이 경계 부위는 치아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즉 치아란 말이죠. 이 부위에 이물질, 즉 음식물이 잘 제거되지 않아서 당분이 이곳에 부착되어 있게 되면은 시간이 지나서 당분이 분해가 되면서 산성이 되고, 이 산성은 치아에 충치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경계 부위에 충치가 생기게 되면 그 안쪽에 공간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 안에 또 이물질이 끼게 돼서 이 크라운 안쪽으로 충치가 진행이 되게 돼요. 씌운 건 크라운이지만은 안에는 치아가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크라운 안쪽에도 충치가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크라운 안에 충치가 생기게 되고 냄새가 날 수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치아의 허리 부분이 부러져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크라운 안쪽에 생기는 충치는 육안으로도 또는 엑스레이 사진상으로도 발견하기가 힘든 경우가 많아요. 보이지가 않거든요. 주로 그 크라운 안쪽에 있는 충치는 경계 부위에 충치가 있다면 안쪽에도 충치가 생겼다고 유추해 볼 수 있어요. 또한 냄새라든지 불편감을 통해서 말이죠. 경계 안쪽으로 들어간 부위에 남아있는 음식물이 계속 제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충치가 커지게 됩니다. 안쪽에서. 이런 원인으로 충치가 생긴 보철물은 충치 치료를 위해서 다시 제작을 하는 것이 좋아요. 물론 이렇게 진행되지 않도록 크라운 치료를 한 치아 주변은 매우 깨끗하게 유지를 해주는 것이 좋죠.
마지막으로 크라운 치료를 한 치아에 불편감이 생길 수 있는 원인으로는 바로 금이 가는 겁니다. 크라운을 씌우게 되면은 우선 치아의 머리 부위는 매우 단단해져요. 이게 씌워졌기 때문에. 그런데 머리 부위는 깨지거나 금이 가지 않는데 이 치아를 버티고 있는 뿌리는 잇몸뼈 안에서 위에서 가해진 힘을 온전히 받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깨지게 되면은 치아나 보철물이 깨지면서 이 부분에 힘이 완화가 되니까 뿌리가 보호가 되는데, 이 크라운을 씌우게 되면은 이 위에 있는 힘들이 깨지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아래로 다 전달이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뿌리에 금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치아에 간 금은 없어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마치 유리에 간 금이 없어지지 않았듯이요. 그리고 이 금에 의해서 뿌리와 잇몸뼈 사이에 치주인대를 자극을 하거나 찢기 때문에 지속적인 통증이 발생을 하게 돼요. 또한 이 금이 간 부위로 외부 물질이 들어가게 되니 치조골에 염증이 생기게 돼서 그 부분이 녹기 시작합니다. 결과적으로 뿌리에 금이 간 치아는 발치를 하는 것이 정상적인 치료 방법이에요. 발치를 하게 되면은 임플란트나 브릿지로 해당 부위를 수복하게 됩니다. 멀쩡했던 치아가 아파서 치과에 갔는데 치아를 갑자기 뽑아야 한다면 너무 황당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크라운을 한 치아에는 너무 강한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교합간섭이 생겼을 때는 병원에서 주기적으로 확인을 하고 조정을 해줘야 되고요. 왜냐하면 우리의 치아는 소중하니까요. 자, 어떠셨나요? 크라운한 치아가 불편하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 주기적으로 치과에서 보철물의 상태와 교합을 검사해줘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크라운 주변에 이물질이 남지 않도록 꼼꼼한 양치질과 치실, 그리고 치간칫솔을 사용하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크라운한 치아에는 너무 강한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해줘야 해요. 치과 보철물의 수명은 보통 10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관리가 잘 된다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위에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를 잘 지켜서 보철 치료한 치아를 평생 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치과 보철물을 평생 사용하길 바라는 안원장이었습니다.